나는 약간 이게 이 용품에 대한 이 집착이 남들이 쓰는 걸 난 쓰기 싫었던 거야.
용품. 아, 아, 우리 유일하게 사사키.
어. 그리고 형 바지 이거 완전 타이트하게 입는 것도 기아에서 내가 제일 먼저 시작.
어, 어, 어.
완전 미친 듯이 그냥 달라붙는 거. 근데 이제 지금은 그렇게 못 입어.
왜?
나이가 드니까.
왜 요즘엔 용병들도 외국인 친구들도 다 그렇게 입는데. 어, 어.
근데 이 용품은 지금도 와, 지금도 매일 막 미국 사이트랑 막 그러니까 막 구단 스폰이 있잖아요.
아, 그래? 나랑 비슷하네. 보여, 보여.
근데 예전에는 개인 스폰이 있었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뭐 사사키를 오래 썼었고 그러면 항상 장갑도 무조건 내가 색깔 하나를 다 맞춰서 남들이 안 쓰는 거.
음.
그러니까 오로지 한 시즌 딱 시작하면 그 장갑은 나밖에 없는 거를 쓰고 싶고, 가드도 그렇고.
그렇지, 그렇지. 오더. 음,
요즘 스폰은 뭐냐면 예전처럼 그렇게 디테일하게 안 해줘요.
어,
그러니까 나는 지금도 되게 막 내가 그런 거를 함으로써 팬들이 왔을 때 그냥 내 색깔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그러니까 멋있다는 거는 배제예요, 형, 솔직히.
음, 음. 맞아. 그치, 그치. 그것도 네 이미지야. 어, 어, 어,
그냥 내가 이 사람한테 멋있어 보이려고 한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색깔 막 이런 거를 함으로써 내가 그냥 기분이 up이 되고 이게 시합에 나가서 막 이게 되니까.
음, 그치, 그치. 음,
근데 기아에서 이제 막 넘어오고 후배들이 이제 고등학교, 중학교에 거쳤던 애들이 오면서 막 그런 얘기를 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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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배님 기아 때 빨간 아대 하면서 빨간 장갑 끼고 여기 조그만 아대 막 테니스 선수들이 차는 거 처음으로 내가 그게 너무 멋있고 그러면 그냥 속으로 뿌듯한 거예요.
음, 어. 얇은 거. 그 네가 최초야. 어, 어.
나는 멋있어 보이려고 했던 게 아니거든.
나도 누군가를 따라해 본 적이 없거든. 나도 내가 오더를 했는데 우리가 같은 브랜드를 받았어.
사사키.
그 네가 찾잖아.
응.
사사키 연락했어. 나도 그 얇은 거 주세요.
<laughs> 어?
왜냐면 괜찮아 보였거든 그게.
근데 왜냐면 그게 사사키 야구 거기 용품에서 안 나왔던 아대였거든.
어. 안 나왔었어.
왜냐면 야구 선수들이 얇은 걸 쓸 이유가 없으니까.
어, 그치 그치. 여기 차는 팔꿈치 차는 거.
근데 여기 하나 차고, 자꾸 땀을 닦는데 여기가 걸리는 거예요.
어, 어, 어.
땀은 여기 반밖에 안 차고 자꾸 이 살에 땀이 하니까 이렇게 막 스포츠 프로그램을 보다가 테니스 선수들 딱 봤는데 얇은 게 있는데 되게 이뻐.
<laughs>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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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때는 오더의 열풍인 시대였잖아. 막 일본 제품 막 이니셜 딱 새겨가지고 막 어?
맞아.
그런 거였고 지금은 그냥 미국 브랜드 그냥 기성품 받아가지고 쓰고 예를 들어서 이용규 하면은 와 용품 막 화려하고 색깔 이용규만의 용품의 색깔이 있잖아.
맞아. 음.
뭐 방망이도 막 특유의 색깔이 있고 장갑, 글러브 막 특유의 그냥 네 거 용품이 생각이 되잖아.
응.
지금 그런 게 없다니까. 지금 그런 것도 없어. 그게 다 이미지야, 이미지. 이용규 글러브, 이용규 장갑, 이대형 글러브, 이대형 장갑, 뭐 누구 뭐 누구 거 누구 거 다 있었어.
음. 맞아.
이니셜 딱 새겨가지고. 그래서 누가 장갑 달라 그러면 꼭 이니셜 써 있는 거 달라 그랬어. 선물할 때.
그치, 그치, 그치.
어, 아니면 안 받아.
음.
야, 하긴 우리 진짜 용품까지 같은 거 썼네, 사사키. 그래서 지금도 그 야구용품 검색을 이렇게 나는 막 해보거든.
없으니까.
그때 당시 이용규가 썼던 사사키 뭐 장갑 스파이크, 이대형 썼던 거 아직도 글이 많아.
어.
나도 오래 썼으니까. 근데 요즘에는 참 그런 것도 좀 어필이 안 되는 것 같아.
그쵸. 그리고 각 구단의 약간 스폰서 이게 형식이 너무 딱 틀이 너무 이제 딱 잡혀 있어서
어, 어, 어. 나는 지금도 욕심이 있어서 민규야, 내가 뭐 유튜브 촬영이나 이런 거나 뭐 야구 프로그램 있으면 하려고 스파이크랑 장갑이랑 이미 오다를 해놨어 다. 난 지금도 나는 용품에 대한 관심 그 정도 있다니까.
맞아. 근데 그런 게 있어야 돼.
있어야 돼.
근데 요즘 애들은 생각보다 그런 욕심은 없더라고.
음. 나는 이제 딱 야구를 그만두고 야구를 보면은 첫 번째로 보는 게 뭔지 알아? 얘가 어떻게 유니폼 스타일을 바꿨는지, 장비 색깔을 뭘로 바꿨는지. 너 한화 갈 때 원래 너 올려 입잖아. 거의 내려가지고 길게 해서 밑단에 고무줄 넣었잖아.
그쵸, 그쵸.
그것도 나 다 보고 있어. 그러다가 초반에 입다가 나중에 바꾸더라고. 또 다시 고무줄 해가지고 뭐하고 그런 거 내가 다 보고 있거든. 나는 관심이 있으니까.
지금 정우의 스타일 있죠, 유니폼. 예, 냉정하게 따지면 김기태 감독님의 유니폼 스타일인데 꽉 붙는 거. 내가 한화 2년차 때 내가 캠프 갈 때 형이 아마 그걸 봤을 거예요.
무조건 고무줄.
나 추리닝처럼 입고 싶다.
음,
해서 했는데 성적이 안 나왔던 거지.
어, 어,
이것 때문에 그런가? 괜히 이런저런 거 막 따지니까. 그래서 안 했는데 지금 완전 유행됐잖아요.
어, 맞아. LG 때도 그렇게 유니폼이 있었지만 경기 때는 안 입었어. KT 때는 가끔 입었는데 멜로아스 주니어가 나한테 왜 그렇게 입냐 유니폼을.
형 입었지? 미국에서.
아, 난 이게 편해. 근데 내가 은퇴하고 나중에 보니까 지가 그렇게 입고 있더라고.
맞아.
근데 지금 미국 애들도 다 그렇게 입잖아.
근데 편하긴 편해요, 솔직히.
편하잖아.
뛸 때 뭔가 이게 걸리는 게 없으니까.
어, 대화가 좀 되네. 아, 용품에 대해서.
근데 이해 못하는 사람 이해 못하더라.
절대 못해.
불편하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약간 다 그 마인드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진짜 머리 스타일도 우리 그때가 더 약간 가지각색이었던 것 같아. 어?
뒷머리 다 이렇게 길어.
어!
나도 여기까지 길어 있더라.
어!
뒷머리.
내가 지금 진짜 나이가 이제 완전 고점 쪽에 속해서 못하는 거지.
맞아.
나는 진짜
너도 머리 계속 길렀어. 네가 머리 짧은 지가 얼마 안 돼.
난 계속 길렀어요. 어.
네 머리 여기까지 길어가지고 계속
맞아요. 그리고 내가 짧아 보니까 형 짧은 게 더 힘들더라.
어, 아니, 자주 가야 돼.
미용실 더 자주 가야 되고 괜히 옆에 뭔가가 살짝 삐져나오면 약간 게으른 것 같고 정리 안 하는 것 같고.
어, 맞아, 맞아. 기르면 이렇게 넘기면 되잖아. 짧으면 여기 다 떠. 다시 길러봐 한번 올해 내년에. 그 네 특유의 그 뒷머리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그게 투기가 아니라요.
어.
나는 심한 반곱슬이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원래 그런 거야?
파마를 안 한다니까 나는. 형.
아, 그걸 내년에 한번 해봐.
어?
좋을 때. 네 그때 좋았잖아. 머리 길러가지고 이럴 때. 한번 뭐 좋을 때 거를 그냥 좋을 때 거를 뭐라도 한번 찾아보는 게 어떨까.
그러니까 뭐라도 해봐야 되니까. <laughs>
형이 이제 묻고 싶은 게 있어.
네.
레그킥이 네 트레이드 마크잖아. 근데 네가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고 레그킥을 안 한다고 한 적이 있잖아. 야, 그렇게 잘하고 있는데 이거를 왜 그렇게 바꿔야 하나.
욕심이 더 생겼던 거야.
욕심이
내가 안타를 치고 뭐 했던 것보다 못 쳤을 때를 봤을 때 뭔가 좀만 간결해지면 더 좋은 타구를 보낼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평범한 폼이 아니니까 더 고치기가 어려운 거예요.
어, 어, 어,
올해도 마찬가지예요. 올해 딱 끝나고 난 내년에 폼 바꿀 거거든.
음,
크게 변할지 뭐 안 변할지 모르겠지만 누구보다 이제 절박하고 간절한 사람은 나니까.
음. 아, 그렇지.
또 도전이잖아요. 이제 사람들한테 얘기했을 때, 야, 무모하다.
아,
마지막 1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바꾸려고 하는 거는 너무 무모하고,
아. 마지막 1년이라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도전하는 거지. 또 내년 잘하면 또 후년도 있고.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내년에 잘했어. 너가 용규가 만약에 진짜 내년에 진짜 또 3할 2, 3푼 쳤어. 1년 더 하는 거잖아.
와, 그러면 너무 좋죠.
그러니까 야구가 이게 욕심이 끝이 없잖아, 용규야. 계속 잘하고 싶으니까 변화를 시도하는 거잖아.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나이 들수록 진짜 손이 높으면은 진짜 너무 힘들어. 나 마지막에 여기 있더라니까.
그런 게 제일 부럽거든. 장성호 선배 탑, 대호 형 하고 있다가 탑.
어, 짊어지고 있다가 답.
그 탑의 위치가 정우가 제일 좋아.
정우.
탑, 이게 여기 딱.
딱 여기.
난 지금 못해. 어깨 수술하고 더 와닿았던 거야. WC 막 어릴 때 보면 막 이러고 있더라고.
어,
근데 이건 맞아?
불편해. 어,
김성근 감독님이 오셨을 때 내가 2년 동안 3할 4푼 5푼 쳤을 때 막 이렇게 하고 있던 거야.
어, 어.
근데 과거는 과거이고 이제 약간 이제는 현재의 나를 좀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변화를 줘야 되는 게 이제는 맞는 것 같아서.
과거지. 음. 너랑 나랑 다른 게 뭔지 알아? 넌 아직 현역이고 나는 은퇴가 3년이 됐어. 나는 진짜 과거야. 근데 너는 그거를 과거를 돌릴 수 있는 시간 충분히 있어. 어렵겠지만.
형이 이제 기아 가서 초반에 막 잘 됐을 때 형이 4타수 무안타 쳤을 때 그 다음날에 이 생각,
음. 어, 어. 있지. 그래, 다음날 치면 되지. 이게 오랜만에 들더라.
그거를 나는 되게 운이 좋고 내 어린 나이에 빨리 와닿아서 2005년에 처음 거기서 기회를 받고
아, 그니까. 네가 너무 잘해줘서 진짜 고맙지.
2006년에 최다 안타를 받았어. 대표 아시안게임까지 프로 3년째 4년차에 또 2할 8분 쳤는데 꺾였는데 그때부터 이제 생각이 든 거야.
2006년에, 어.
근거 없는 자신감.
근데 용규 네가 2006년에 최다 안타를 하고 국가대표 되고 이런 게 LG 선수들한테는 자극이 많이 됐어.
아 진짜
당연하지. 어, 용규랑 우리 같이 왔다 갔다 했던 그런 실력인데 우리 팀을 나가니까 네가 뭐 최다 안타를 하고 막 국가대표를 하고 했잖아. 자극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리고 코칭 스태프나 구단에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고 이 정도로 하고 있다. 너네 뭐 하고 있냐. 그랬었지.
자극을 주는 거는 좋은 건데 그럼 그만큼 기회는 줬냐고. 나 그게 핵심인 거야 형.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이게 참 기회를 주고 안 주고 이 문제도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근데 아, 구단이 좀 어려운데 그런 말을 하기 전에 그 뒷면을 솔직히 보고 얘기하는 것도 나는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근데 나는 의문인 게 뭐냐면, 내가 형을 그때 처음 병원에서 봤을 때 형이 후반기에 이광 감독님이 있을 때 보여줬잖아.
어, 음, 어, 잘했지.
아니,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수술을 했어. 재활 있고 뭐 해서 1년은 그렇다고 쳐. 그리고 그 다음 연도가 많이 됐어. 형은 이제 수비도 할 수 있고 던지는 것도 어느 정도 되고 이제 배팅 훈련도 다 소화할 수 있어.
어, 음,
그러면 1년 전의 일이지만 내 개인적인 생각은 뭐냐면, 나는 전반기 내내는 그래도 밀어붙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 거야.
음, 음.
왜냐면 그 보여줬던 게 괜히 솔직히 나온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게 없었잖아. 솔직히 얘기하면.
근데 <laughs> 지금 다시 돌아가라 해도 자리가 없었어. 내가 들어갈 자리가 없었어.
구단의 결단인 게, 형 근데 만약에 따져봐.
나를
정답은 없지만 또 상황은
달라졌지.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전제가 있는 거지.
처음 구리 숙소로 들어갔잖아. 호주로 전지훈련을 간대. 근데 이강한 감독님이 그때 우리는 감독님이었지. 근데 나랑 경수랑 성열이를 부르더니 너네 머리 색깔이 왜 그래? 이러는 거야. 우리 다경이 검정머리였잖아. 염색하고 오래. 우리 고등학생인데 염색을 하고 호주를 갔어. 눈치 보니까 찐 갈색이야. <laughs> 그래서 그때는 이강한 감독님은 그 자율야구의 창시자고 우리 당황을 했지.
최대한 티 안 나는 거. 응.
염색을 하고 갔더니 이제 혼났지. 코치님들이랑 뭐 선배들한테. 감독님이 이렇게 지시를 했다. 뭐라 더 이상 못 하잖아. 감독님이 덥다고 물을 이렇게 쫙 등목을 해주면서 운동은 끝나. 이야, 이게 프로다.
<laughs>
<laughs> 난 첫 해가 내 프로 인생은 그게 시작이었어. 솔직히 어,
솔직히 근데 형 이빠했던 거 알죠? 와, 나 신입 때 몸이 너무 왜소하고 갑자기 구리에서 난 충격이었어.
어, 음,
운동 나갔는데 홈플레이트부터 갑자기 여기 라인 선상에 갑자기 세우더니 다 위통 벗으라고 한 다음에 몸 검사했던 거 형 기억나요?
어, 어. 몽짬대 우승하면은 그 GS 칼텍스 주유 상품권.
기억나요?
나 몇 번 받았어.
난 근육이 없어. 아니 고등학교 졸업하고 형 63kg인데 무슨 웨이트 한 것도 없는데 갑자기 이거 진짜 이거 형 얘기한 적 있어요?
아, 그걸 기억해? 아, 진짜. 야, 이게 <laughs> 네가 없어.
없죠.
한 번도 없는데.
팬들도 모르고. 그때 나는 진짜 충격. 갑자기 홈플레이트부터 고참 순으로 쫙 세워.
야,
이 1루 라인 선상 구리시 야구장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뒤에 갑자기 코치님이 와서 위통을 벗으래. 왜 벗어야 되지?
몸짱대. 어, 어,
열중샷하고 뒷짐을 지래.
맞아.
갑자기 이광 감독님이 딱 나오셔. 그지? 싹 훑어.
그 몸이 안 좋으면은 엔트리 못 들어가.
근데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요, 너는 야구 선수가 몸이 몸 만들으래.
어,
몸 안 좋은 사람은 2군 경기도 못 나갔어요.
이강 감독.
나 진짜 몸 검사 첫날 하는 순간부터 시합 못 나갔거든.
다가 거의
2군. <laughs> 진짜로.
몸건사한 거는 진짜 우리 LG 말고는 없을걸?
진짜 이 얘기 들으면 진짜 LG에 있었던 선배님들이랑 그 다 갑자기 이제 기억날 거예요.
야, 어.
갑자기.
근데 웃긴 거는 그 상품권 받고 싶어가지고 전부 다 포즈 취한다 이렇게.
좋아 보이려고.
나도 이러고 있었거든. 내가 두 번 받았는데.
형은 좋았지. 형 모르죠. 나 햄버거 2개 먹다가 걸려갖고 런닝 3시간 뛴 거. 형 모르죠? 우리 햄버거에 우유 줬잖아요. 콜라도 안 주고.
탄산 안 줬지.
어!
우유. 아 근데 진짜 이거는
근데 구리에서 운동을 하는데 오전에 나가서 먼저 운동하고 이제 다른 이제 2군 상대팀이 와서 운동하고, 근데 밥을 안 줘.
어
근데 이제 고등학교 막 졸업하고 왔으니까 식욕도 좀 왕성하고 뭐라도 막 그냥 주는 대로 막 받아 먹을 텐데, 그 우리 식당 작았잖아요.
진짜 어
전체 다 못 들어가잖아요.
어, 어.
선배들 이제 햄버거 먹고 나간 다음에 이제 나랑 이제 학준이랑 진영이랑 이제 뒤에 가서 이제 선배는 다 나가고 촉박하지. 이거 먹자마자 이제 또 바로 시합 준비해야 되거든. 근데 옆에 딱 봤는데 형 진짜 여기 박스가 있잖아. 햄버거 박스. 햄버거 너무 많이 남은 거야.
그거 더 먹으면 안 되는데.
학준이랑 난 몰랐죠.
<laughs> 더 먹으면 큰일 나는데.
하나씩만 더 먹자. 둘이 안 먹는다고 그런 다음에 다 같이 하나 다 먹고 나갈 때쯤 아, 난 진짜 도저히 안 되겠네.
어.
포장지랑 우유가 하나 있고 나는 하나를 더 혼자 먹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탁 감독님 그 목소리 알지?
음.
너 여기서 뭐하니? 그래갖고 예? 햄버거 먹고 있어.
어.
근데 감독님 어떤 맛있나? 근데 갑자기 너 햄버거 2개째니?
어?
이래갖고 나는 몰랐으니까요. 예, 배고파서 2개째 먹고 있습니다. 나는 그게 뭔가 감독님한테는 그냥 어릴 때니까 나 잘 먹는다 라는 그냥 그런 이미지 때문에 알았다 나가시는 거야.
어. 어.
그리고 나서 나갔어, 그치?
그때 감독님이 햄버거를 그 주는 게 이유가 뭐냐면 밥을 먹으면 배불러서 경기를 못 하니까 미국처럼 간단하게 햄버거를 하나 먹고 경기를 들어가자 해서 햄버거를 준 거였어.
난 몰랐죠.
근데 네가 거기서 두 개를 처먹고 있으니 <laughs> 감독님이 배불러서 밥 먹지 말라 했더니 두 개를 처먹고 있는 거야.
<laughs> 나 근데 갑자기 모 코치님이 부르던 얘기 들었는데 맞아? 그래서 예, 맞습니다. 네. 너 감독님이 지금 경기 시작할 때부터 끝날까지 저 뒤에 런닝 뒤에 형, 나 진짜 2시간 반 거의 3시간 동안 런닝만 계속 진짜로.
들었어 그 얘기. 생각나네.
근데 그거 뛰면서 너무 서러운 거야.
우리 뭐
정말 이렇게 벌 받을 정도로 잘못된 건가? 잘못한 건가? 그래도 나중에 알고 버텼던 건 뭐냐면 구리 숙소의 밥은 진짜 맛있었어.
우리 숙소는 진짜
진짜 인정하죠. 와, 나는 인정. 왜냐면 그 당시에 형 2군에서 그 정도로 밥 해주는 구단 없었을걸요?
아무 데도 없어.
그죠?
야, 돈가스 나오면 한정식 집이고, 어? 삼겹살, 부대찌개. 와, 이거 메뉴가 진짜 너무 화려했어.
아니, 인정해야 돼. 나는 너무 맛있었어. 그거는 진짜 LG가 되게 앞서갔던 것 같아.
나 6년 먹었어. 1년 먹고 갔잖아.
근데 6년 동안 솔직히 먹으면서도 형 맛있었잖아요.
너무 맛있어.
솔직히. 그리고 거기 구리 그 식당 이모님들 너무
아, 진짜 가족이었지.
진짜
최고였지.
짱. 쉬기 전날 야, 밥은 먹고 가자. 진짜 너무 맛있으니까.
그 정도로 뭔가 좋긴 좋았지, 여건이. 야구를 좀 못했던 게 조금 흠이긴 하지만.
아니 근데 이 노래 형 우리 학창시절에 나왔던 노래 아니에요?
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편하게 녹화를 하고 있는 거지.
<laughs>
그만큼 그냥 들으시면서 다 이해를 해주실 거야. 이런 잡음이 있어도 이런 거는 이해를 해줘. 이해를 해주고.
아니 그럼 저 노래 젊음이 아니라 저 노래를 아는 거 보면은 거의 연령대가 30은 넘어갔다.
저는 젊음이 그립다야. 30은 돼야지. 되게 야구도 연령대가 있잖아. 우리가 진짜 젊고 저렇게 막 패기 넘칠 때는 배팅이 안 맞고 뭐 하면 용기가 뭐 연습을 해서 뭘 해서 막 다음날 뭐 하고 하지만 나이가 들었을 때는 저런 <laughs> 열정도 안 나오고 자신감도 없고.
맞아. 그 자신감.